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꽃길에 왔어요. 꽃길에 오면 이렇게 꽃도 많고, 네, 아주 화초도 많고 다육이도 많고 화분도 많고 아주 오시면은 모든 것을 다 구매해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꽃길에는 아주 아주 화려하네요. 네, 앞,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세요. 요렇게 보라색으로 요렇게 이쁘게 꽃피는 아이. 네, 송엽국이죠. 어우, 네, 예쁩니다. 요렇게 예쁘게 피는 애. 요런 데서 꽃대가 또 올라오죠. 송엽국은 네 포트에 오천 원이래요. 네 포트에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포트 사서 합식하면 엄청 푸짐하겠습니다. 쭉 여기 네 포트에 오천 원 코너예요. 얘는 요술꽃입니다. 요술꽃 잎장이 좀 다르게 보여죠? 얘는 요술꽃이에요. 얘도 예쁘게 아주 꽃이 펴요. 쭉 보세요. 네 포트에 오천 원 코너예요. 네, 여기는 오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오셔서 예쁜 아이들 골라서 데려가세요. 아주 그냥 고르면은 득템을 하신답니다. 네, 쭉 보여드렸어요. 이곳 꽃길에 오시면은요, 이곳에는 관엽도 이렇게 취급을 하시고 꽃도 이렇게 취급을 하시기 때문에 아주 오시면은 힐링을 하신답니다. 네, 제, 제가 지금 꽃길에 오면은 아주 힐링을 합니다. 네, 여기 보세요. 여기 꽃이 너무 이쁘죠? 탐스럽고 아주 예쁜 꽃이에요. 얘가 이름이 뭔가 어디 보세요. 네, 꽃 이름은 제가 몰라가지고 글록시니아입니다. 발음도 어려워요. 글록시니아. 어머, 요렇게 있는 아이 한 포트에 칠천 원씩인데요. 꽃이 계속 올라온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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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네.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여기도 보세요. 얘 신품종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이고, 꽃길 사장님은 어디서 이렇게 신품종도 잘 데려다 놓으세요. 얘요, 잎장 보세요. 카랑코에죠. 잎장이 카랑코인데요. 꽃이 요렇게 종 모양으로 요렇게 피는데 아주 예쁘네요. 제가 요렇게 활짝 핀 아이, 요렇게 활짝 핀 아이를 요렇게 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아주 예쁘죠? 이렇게 한 포트씩 이렇게 담아져 있는데 분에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담아 놓으셨네. 분채 이렇게 쏙 넣으셨는데 요런 화분을 요렇게 해서 여기도 요렇게 또 비닐으로 칸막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요렇게 한 포트에 만 사천 원에 소개할게요. 어디 선물하면 좋겠어요. 요렇게 그냥 요대로 선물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요렇게 한 포트에 만 사천 원씩 소개를 합니다. 카랑코에 신품종인데 아주 어머 꽃이 독특하면서 요렇게 이쁘네요. 근데 얘가 더 활짝 펴야 될 것 같으네. 지금 피고 있는 중이에요. 네, 신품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세요. 뭔가 이렇게 그냥 수형만 쭉쭉 올라와 있죠? 어머, 얘가 뭔가 아니요? 블루베리 묘목이에요. 우리 꽃길에서 사장님은요, 이렇게 블루베리 묘목도 이렇게 판매를 하십니다. 근데 얘 블루베리가요, 왕 블루베리 엄청 커요. 오백, 오백 원짜리 동전 있죠? 거진 그만하게 달리는 블루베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얘가 이렇게 거기 여기 농장에서는요, 얘 블루베리가 없어서 못 파신대요. 그렇다고 그럽니다. 지금 블루베리 이렇게 지금 멋진 수형이 이렇게 멋지고 아주 큰 아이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요런 아이는 하나 들이시면은요, 계속 블루베리를 따서 드십니다. 어머, 수형도 아주 멋지네요. 그러면서 얘가요, 가, 가을쯤 되면은 빨갛게 단풍도 들더라고요. 얘가 그냥 한 묘목 하나 데려다가 몇 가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름에는 또 파란 잎에 그 파란 잎이 단풍 들면 빨갛게 단풍 들고 그 단풍 든 잎으로 차도 끓여서 드신대요. 이곳 블루베리 농장 사장님께서는 그렇게 하신답니다. 이렇게 멋진 블루베리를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화분은요, 그렇게 큰 대형 화분에 이렇게 심었는데 요대로 데려다 그냥 기르시면 된대요. 그냥 요대로 갖다 놓으시고 기르시면 여기 열매가 다 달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아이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여기 대품인 아이 있죠? 지금 막 싹이 움틀려고 이렇게 아주 이쁘게 지금 오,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십오만 원이고요. 여기 얘요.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얘는 십만 원이에요. 또 여기 동그란 분에 이렇게 있죠? 얘는 사만 원에 네, 소개를 해드립니다. 블루베리 드리세요. 여기 십오만 원짜리 이런 거는요, 실컷 따먹는데요. 올해 이제 열매가 올려가지고 실컷 따먹는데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이제 요 사만 원짜리 아이들은 좀 일, 이 년 기르셔야 되겠죠? 네, 열리긴 열리는데 많이 열리지를 않는데요. 그러니까는 해를 묵어야 많이 열립니다. 뭐든지. 블루베리를 소개해드렸어요. 여기요, 우리 다육이 심으려면은 요런 거 필요하죠? 녹소토, 저곡토, 훈탄 요런 거 필요하잖아요. 여기 녹소토 요런 아이는 이 킬로그램짜리네요. 이 킬로그램짜리가 사천 원입니다. 얘도 저곡토도 사천 원이고요. 여기 훈탄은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훈탄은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육이 전용 흙이죠. 여기는 다 모든 게 배합돼 있어요. 요거 하나 데려다가 그냥 여기다만 심으셔도 괜찮답니다. 여기 다육이 전용 흙, 여기 얘는 만 원에 소개합니다. 만 원에.
여기 세척된 마사토죠? 여기 꽃길에 오시면은요, 이렇게 흙도 다양하게 있어요. 골고루 이렇게 있는 아이, 여기 소림마사, 요 소림마사 얘가 만 원이네요. 요 십 킬로그램짜리가 만 원입니다. 택배로 보내드리니까요, 주문을 하셔도 돼요. 소립도 있고요. 여기 중립도 있고, 또 이렇게 대립도 있고, 네, 골고루 있어요. 흙이 이렇게 너 아주 난석도 이렇게 있고요. 골고루 이렇게 흙이 있으니까는 문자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도 된답니다. 오늘은 국내산 여주분을 소개합니다. 화분을 전부 이십 퍼센트 세일하니까요. 이번 좋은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네, 화분 우리 만나러 가요. 꽃길에 와서 오늘은 화분을 소개할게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사장님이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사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요. 여기 직경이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 요렇게 네, 하는 좀 작, 아주 작지는 않고 좀 크지도 않고 하는 요런, 요런 딱 쓰기 좋은 호리병 모양의 농분이에요. 컵 높이는 한 배하고 반 조금 안 되네요. 한 배하고 반이 안 되고요. 위에 넓이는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여기 들어가다 호리병이라 여기서 걸립니다. 그러니까 위에 넓이는 컵 넓이하고 같습니다. 거진 같아요. 네, 직경이 팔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되는 아이, 색상은 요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는데 요 병 이쁘죠? 네, 꽃, 이거 꽃병이 이쁘, 이쁘게 생겼어요. 요렇게 있는 아이 다육이 심으면은 또 요렇게 살짝 늘어지는 아이 심어도 이쁠 것 같으네. 얘 지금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근데 오늘 화분을 소개해드리고 있죠? 모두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드립니다. 오늘 이십 퍼센트 세일 해드리니까는 좋은 기회에 화분 많이 구매하세요. 화분은 진짜 다양하게 많이 데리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야지 다육이를 어느 아이 심, 데리고 오면은 그 화분에 맞춰서 심더라고요. 이십삼 번을 소개할게요. 이번에는 개구리 다리 모양이에요. 아주 멋진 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요런 화분이 또 다육이 심으면은 아주 멋들어지더라고요. 여기 얘는요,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예요. 십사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 컵 높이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한 배하고, 한 배하고 거진 삼분의 일은 조금 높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되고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넓습니다. 보세요.
넓이가 이렇게 넓죠? 반을 갈른다 해도 세 배가 조금 넘을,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개구리 다리에다가 아주 화분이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이런 아이는 지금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에 이 하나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십 퍼센트 할인된다 그랬죠? 지금 소개해 드리는 화분 전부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는 좋은 기회 드리세요. 이십사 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십사 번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가 조금 예, 기, 기름막하게 이렇게 생겼네요. 그러면서 나팔 모양으로 이렇게 이쁘게 생겼죠? 뭐 얘도 다육이 심으면 이뻐요. 아주. 여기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예요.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생겼습니다. 컵 높이는 한 배하고 한 반 정도, 한 배 반 정도 돼요. 위에가 나팔형이라 요렇게 컵이 들어가고 공간이 요렇게 남죠? 거진 두 배, 위에 넓이는 거진 두 배 정도 됩니다. 어머, 얘도 또 아주 착한 가격에 주십니다. 얘 육천 원이래요. 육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은 육천 원에서 천이백 원을 빼보세요. 그럼 사천팔백 원이에요. 요럴 때 여러 아이 들여놓으세요. 이십오 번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이십오 번이에요. 번호가 이렇게 다 써 있습니다. 여기 얘는요, 사천 원씩 하는 아이인데 여기 화분이 우리 다육이 신기 <laughs> 아주 좋네. 여기 직경이 십 센티미터예요. 직경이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칠 센티미터예요. 높이 칠 센티미터인데 요렇게 컵 높이를 비교해 드릴게요. 컵 높이하고 거진 비슷하죠? 거진 비슷합니다. 위에는 넓이가 요렇게 생겼어요. 컵 넓이보다 요렇게 넓으면서 공간이 요러, 요 정도 있습니다. 한 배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 다 약으로 들으시면 돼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죠? 여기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렇게 조금씩 다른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조금씩 다른 아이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 하나에 사천 원씩 판매합니다. 사천 원인데요. 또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요. 이십 퍼센트를 빼면은요, 팔백 원이 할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얼마야? 삼천이백 원이요. 엄청 착합니다. 화분이요. 다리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엄청 착해요. 네, 아주 예쁜 화분을 또 이십오 번 소개해드렸어요. 이십육 번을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이십육 번이에요. 얘는 여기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모양이요. 여기 밑에는 이렇게 둥그렇게 배가 있어요. 근데 위에는 나팔형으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또 이렇게 모양을 내도 또 이쁘네요. 화분이 멋있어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얘 하나에 칠천오백 원입니다. 칠천오백 원에 소개해드려요.
컵 높이는요, 한 배하고 한 배하고 반 정도, 한 배 반 정도 되고요. 위에가 나팔형이라 위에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공간이 이렇게 넓죠. 반을 갈라서 봤을 때 거진 얘는 한 두 배 반은 조금 넘을 것 같고 세 배는 좀 작을 것 같네요. 요 정도로 돼 있는 요렇게 멋스러운 화분이에요. 얘 하나는 칠천오백 원입니다. 하나, 요거 하나에 칠천오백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은 얼만가? 천오백 원에 할인이 되네요. 그러면은 얘가 하나에 육천 원 꼴이네요. 그죠? 계산 잘 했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간에 그렇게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직접 계산을 해보셔도 돼요. 이십칠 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십칠 번 화분이에요. 얘는 여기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 모양이 조금 언밸런스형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쁘죠? 이런 애들은 또 멋있더라고요. 한 배하고 컵 높이가 반 정도예요. 한 배 반 정도 되고 공간의 위에 공간은요 이 정도 돼요. 거진 세 배 정도 되죠. 거진 네, 세 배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얘 하나 하시면은 팔천 원이거든요. 팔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을 계산해 봤더니 이팔 이십육 천육백 원을 빼야 되잖아요. 팔천 원에서 팔천 원에서 천육백 원 빼니까는 육천사백 원. 그죠? 육천사백 원에 요런 화분 드리실 수 있어요. 화분이 아주 단단하고 견고하게 생겼네요. 요렇게 돼 있는 화분, 이, 저 중국 저 수입품이 아니에요. 수입품이 아니고 국내에서 다 나온 화분입니다. 요렇게 있는 화분을 육천사백 원 꼴에 지금 데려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십팔 번 소개해 드릴게요. 화분 이십팔 번이에요. 이십팔 번에는 이렇게 개구리 다리가 있고요. 요렇게 민자 이렇게 일자 다리가 있네요. 제가 보니까는 네, 모양은 밑에가 좁으면서 나팔형, 약간 나팔형이면서 이렇게 오그라졌습니다. 여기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예요. 십삼, 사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되죠? 그럼 화분이 아주 쓰기 딱 좋죠? 한 배하고 대략 한 배 반 정도 됩니다. 위에는요 넓이가 이 정도 돼요. 반 딱 잘라서 보니까 한 세 배, 거진 세 배 정도 되네요. 요런 화분이요. 여기 하나 하시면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그거는 이제 계산을 해보세요. 하셔서 이렇게 좋은 기회에 구매하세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십구 번이에요. 이십구 번. 이십구 번 화분은 아주 대형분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 이렇게 아주 멋스럽게 생겼고요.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컵 높이 한번 재볼게요. 한 배하고 두 배하고도 일 센티미터 정도 높아요. 위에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컵이 지금 몇 개가 들어갈 것 같으네. 하나, 둘, 셋, 넷, 네 개 반 정도 되고 다섯 개, 한 여섯 배는 되는 것 같아요. 여섯 배 더 될 것 같다네. 요 정도 되는 아주 대형 화분이에요. 멋진 창 큰 아이, 그런 아이도 앉을 수 있는 화분입니다. 지금 여기 얘 화분은요 삼만 원이에요. 이렇게 하나 삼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세일이면은 삼만 원이면은 얼마야? 육천 원 할인인가? 그러면 이만 사천 원. 요런 화분이 이만 사천 원에 갑니다. 좋은 기회니까 화분 지금 드리세요. 이제 또 삼십 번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주 멋스러운 화분. 요렇게 무늬가 이렇게 있으면서 굽다리 요렇게 생겼어요. 삼십 번이에요. 여기 직경이 이십삼 센티미터, 아주 큰 대형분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모양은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괜찮죠? 얘도 컵 높이가 거진 한 배, 두 배 반 정도 되네요. 두 배 반 정도 되고요. 여기는 요, 이 화분이, 아, 저, 컵 높, 컵이가 이렇게 해요. 컵 넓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 정도 되고, 여섯 배, 일곱, 여덟 배. 아우, 엄청 큰 분이에요. 한 여덟 배는, 여덟 배 더 나올 것 같으네. 요렇게 있는 화분이요. 얘가 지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그거는 계산해 보세요. 칠천 원 빼시면은 이만 팔천 원에 가는 화분이에요. 아주 큰 대형분이에요. 이십삼 센티미터면은 아주 큰 분이잖아요. 삼십 번을 소개해드렸어요. 삼십일 번이에요. 삼십일 번은요 아주 커다란 농분입니다. 이렇게 쭉 보이시죠? 커다란 농분. 오늘은 대형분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요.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도 이렇게 멋스럽게 해놓으시고 배수구가 아주 시원합니다. 네. 여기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예요. 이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요렇게 있는 커다란 농분이에요. 네, 색상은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한 배하고 컵 높이가 두 배하고 세 배하고 일 센티미터, 세 배하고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높아요. 높고 위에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 한 여섯 배나 일곱 배 정도 되는 커다란 농분, 네, 화분입니다. 얘 요렇게 하나 하시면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에 보내드렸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팔천 원을 빼면은 삼만 이천 원이네요. 삼만 이천 원이면 아우 착합니다. 요런 농분도 필요하잖아요. 삼만 이천 원에 여기 삼십일 번을 소개했어요. 삼십이 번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모양이 또 이렇게 독특합니다. 무슨 이렇게 저기 접시 같은 데다 이렇게 뭐 얹어 놓은 거, 화, 화분 얹어 놓은 거 같이 그렇게 돼 있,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위에 직경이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 여기 높이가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면 아주 기다란 농분이죠. 여기는 그러니까 굽다리가 이렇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배수구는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게 잘 뚫어 놓으셨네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두 배하고요. 세 배, 세 배 정도 됩니다. 위에 넓이는 한 배하고 두 배, 세 배, 네 배 반, 다섯 배 정도 돼요. 다섯 배 정도 되는 요렇게 또 멋스러운 화분이 있는데요. 얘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계산해 보세요. 네, 팔천 원을 빼면 삼만 이천 원에 보내는 화분입니다. 엄청 네, 가격 오늘 전부 화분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 전부 가격이 지금 착하게 지금 보내드리고 있어요. 삼십삼 번 소개해드립니다. 삼십삼 번이에요. 삼십삼 번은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가 이렇게 여기 안으로 깊이 들어갔습니다. 이 컵을 보여드릴게요. 굽다리가 컵이 이렇게 하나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깊이 파여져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작은 분이 아니죠. 지금 다 대형분이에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예요. 컵 높이 재봐드리면은 한 배하고, 이걸 어떻게 재야 돼? 한 배하고 대략 잴게요. 한 배하고 두 배가 조금 작습니다. 위에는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한 여섯 배 정도 되는 요런 화분이에요. 근데 모양이 멋있죠? 요런 아이들은 큰 창, 대품인 창을 심어도 좋고 군생인 아이를 심어도 요런, 요런 화분은 아주 멋스럽게 또 다육이가 보이더라고요. 얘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인데 칠천 원을 여기서 화, 이천 원 할인이, 이십, 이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칠천 원이 할인되는 거죠. 칠천 원 할인되니까는 한 이만 팔천 원? 요런 화분이 이만 팔천 원이에요. 엄청 착하죠. 이렇게 멋있는 화분. 근데 여기 홈 파인 게 조금씩 다르게 생겼어요. 여기 얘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홈이 이렇게 생겼죠? 얘는 조금 이렇게 다르게도 생겼습니다. 근데 뭐 그거 상관없어요. 네, 화분만 튼튼하면 됩니다. 커다란 꽃병 모양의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삼십사 번이에요. 삼십사 번인데요. 보세요. 모양이 아주 커다란 꽃병 같이 그렇게 이쁘게 나왔죠. 굽다리도 이렇게 또 이쁘게 멋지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굽다리. 여기 직경이 십육 센티미터예요. 작은 농분이 아니고 커다란 농분이에요. 십육 센티미터. 그런데다 여기 배가 있어가지고 더 크네요. 높이가 이십육 센티미터요. 이십육 센티미터면 아주 기다란 농분이죠. 컵 높이가 한 배, 두 배, 세 배 반 정도, 세 배 반 정도 되는 농분입니다. 한 배 위에 넓이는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정도, 네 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아유, 화분 아주 엄청 푸짐해 보이네. <laughs> 삼만 오천 원이에요. 하나 하시면 삼만 오천 원. 근데 할인을 하죠. 이십 퍼센트? 칠천 원 할인하니까 여기서 빼보세요. 그러면 이, 어머, 이런 화분이 이만 팔천 원이에요. 오늘 화분이요, 전부 이십 퍼센트 세일 하시는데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화분 얼른 들여놓으세요. 요런 화분도 데리고 계시면은 나중에 다육이, 웬만한 다육이 사서 기-, 늘어지는 거 심기도 좋고 아주 좋아요. 오늘은 네, 꽃길에 와서 이렇게 화분을 소개해 드렸어요. 요즘 봄철이라 분갈이 많이들 하시죠? 네, 오늘 화분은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올려드렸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에 네, 화분도 구매하시고요. 이곳에는 저기 뭐야 콩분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어요. 꽃길 치시면은 다 나오니까 네, 영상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